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잎꽂이에 대한 아이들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잎꽂이를 주로 하고 있는 잎꽂이 밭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잎꽂이가 좀 잘 되는 다육이들의 좀 특징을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떤 다육이들이 잎꽂이가 잘 될까요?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잎꽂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몇몇 아이를 이렇게 좀 데리고 와봤습니다. 이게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들을 좀 살펴보니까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아이들은 다 국민 다육이입니다. 청옥, 그리고 뭐 홍옥, 그리고 여기 이제 용월, 요 아이는 이제 용월이에요. 네, 제가 이제 적심했던 아이들이고, 이 밑에는 적심할 때 나왔던 잎장들을 이렇게 다 잎꽂이를 했던 아이들이고요. 요거는 이제 프리티, 네, 프리티고요. 요 아이는 이제 뭐 멘도사입니다. 멘도사. 네, 멘도사까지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. 요런 다육이들의 공통점이 이제 국민 다육이라는 건데요. 자, 국민 다육이가 된 이유가 있겠죠. 왜냐면 조금 더 쉽게 좀 키울 수 있고 번식도 잘 되고 병도 좀 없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용이하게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품종 자체가 이제 국민 다육이라고 부르죠. 누구나 좀 쉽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들. 그래서 이런 다육이들은 다 집에서 하나 정도는 키우고 있는 그런 다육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그렇습니다. 용월이나 프리티, 뭐 멘도사, 러블리 로즈, 홍옥, 청옥 요런 아이들이 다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들이에요. 첫 번째 특징은 국민 다육이라는 거죠. 국민 다육이 아이들이 다 잎꽂이가 좀 잘 됩니다. <laughs> 그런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. 또 두 번째는 생장점이 잘 떨어지는 다육이. 네, 그 말은 뭐냐면 잎장을 이렇게 딱 댈 때 잘못 이렇게 건드리면 잎장이 톡 하고 떨어지는 아이들 있잖아요. 잎장이 아주 잘 떨어지는 아이들. 예, 요런 아이들은 또 잎꽂이가 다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. 이게 손 대면 툭 하고 떨어지는, 네, 그런 아이들. 예, 그래서 요런 그 청옥이나 홍옥 같은 아이들도 사실 이렇게 만져보면 금방 툭 하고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요게 생장점이 톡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요, 진짜 이렇게 떨어질 때 톡 하고 소리가 나요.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요 청옥을 가지를 제가 이제 몇 개를 잘라놓은 아이들인데요. 요 아이들이 자, 이렇게 생장점이 잘 떨어지는 아이들이어서 만약에 요런 청옥이 있다면 요런 아이로 이렇게 밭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톡 소리가 혹시 나세요, 여러분? 저는 지금 저한테는 들리는데, 자, 요렇게, 예, 잎장을 이렇게 손만 대도 요렇게 톡톡 떨어지는 요런 아이들, 네, 또 아주 그냥 잘 되는 아이들이죠. 그래서 요렇게 홍옥이나 청옥처럼 잎장이 요렇게 많은 아이들은 한꺼번에 요렇게 씨를 뿌린다 생각을 하시면서 줄기 하나 정도 요렇게 삽목을 하셔서 투투투투 떨어뜨려서 요렇게 밭대기를 해놓으면 요런 아이들이 또 잎꽂이가 너무 잘 돼서 또 막 엄청 잘, 예, 올라옵니다. 지금 요 안에 속에 있는 요 아이들이 지금 다 제가 청옥을 다 해놓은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뿌리랑 자구들이 올라와서 조금 더 뿌리가 좀 덮일 수 있도록 위에다가 제가 이제 상토를 뿌려준 상태입니다. 훨씬 더 지금 바글바글하게 많이 올라왔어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번식을 시켜놓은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손만 대도 툭 하고 잘 떨어지는 요런 아이들. 네. 잎꽂이가 아주 잘 됩니다. 요 아이는 이제 멘도사예요. 멘도사. 멘도사도 참 예쁘고 정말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이죠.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손만 대도 툭툭툭툭 떨어지는 아이들이거든요. 요렇게 프리티도 마찬가지고, 저도 프리티를 사가지고 잎꽂이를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요 멘도사를 아까처럼 톡톡톡톡 떨어뜨려가지고 요렇게 밭대기를 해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요 아이는 제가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<laughs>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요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. 요런 아이들이 이제 뿌리 박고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 굉장히 바글바글하게 예쁘게 자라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한 포트를 사시면 이렇게 조금 삐져나오는 아이들이나 조금 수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잘라준 아이들은 톡톡톡톡 따가지고 이렇게 밭대기 해서 뿌리하고 잎꽂이가 이렇게 좀 자구들이 나오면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숟가락으로 푹 퍼가지고 요렇게 분갈이 해줄 때 살살살살 이렇게 흙하고 같이 덮어주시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아주 잘 자랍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죠? 자, 그리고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들 좀 특징을 다시 한번 또 세 번째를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. 세 번째는 살짝 물이 고픈 다육이들 있잖아요. 예, 약간 물을 준 지 일주일 정도 지난 이후에 그런 아이들을 잎꽂이하면 훨씬 더 잎장에서 자구가 나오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. 왜냐면 사실 물이 너무 많으면 잎장을 뗄 때 그 뭐라 할까요? 너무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잎장의 그 생장점이 찢어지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잎꽂이 확률을 많이 높이시려면 물을 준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살짝 말라 있을 때, 네. 살짝 말라 있을 때 그때 잎장을 떼서 분갈이 그 잎꽂이를 해주시는 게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뿌리가 잘 내리려면 물을 찾아서 본능적으로 이 뿌리를 내리는 다육이의 특성을 잘 이해하면 되는 건데요. 이 다육이의 뿌리든지 또 뭐 적심을 해서 삽목을 하기 위한 줄기라든지 잎장 끝에 생장점이라든지 다육이 자체가, 이 식물 자체가 본능적으로 이제 물을 찾아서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살짝 물이 조금 고프다 싶을 때 잎꽂이를 하면 이 생장점에서 훨씬 더 빠르게 뿌리를 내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빠르게 잎꽂이의 성장 속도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이제 물이 충분하다면 뿌리를 늦게 내리려고 하겠죠. 왜냐면 잎장 자체에 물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는 속도가 좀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네 번째는요. 잎꽂이가 잘 되는 다육이들의 이제 특징인 잎장 자체가 사실 되게 건강해야 돼요. 이렇게 보면, 자, 보세요. 제가 지금 이 용월도 잎꽂이가 100% 된 아이들이거든요. 이게 지금 이 잎장에서 따낸 아이들이 사실 상태가 굉장히 좋았던 아이들이에요. 아직 목질화도 되어 있지 않았고 여기에 붙어있는 잎장 자체가 다 건강한 아이들이었거든요. 그래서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을 좀 선택을 하시려면 다육이 자체가 정말 건강한 다육이여야 또 잎꽂이가 잘 되고요. 자, 보세요. 그리고 요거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여기 있는 잎장들 중에 어떤 아이를 떼어서 잎꽂이를 하면 제일 잘 될까요? 보통은 사실 잎장을 떼는 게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밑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실수로 떨어뜨리면 요런 아이들을 잎꽂이를 하려고 하시잖아요. 물론 밑에 있는 아이들도 잎꽂이를 하면 자구가 뭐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장 건강한 잎꽂이를 하시려면 이렇게 중간에 있는 맨 밑에 있는 잎장에서 좀 위쪽으로 요런 잎장이나 이런 잎장, 요런 거 좀 싱싱하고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새 잎장들, 그죠? 예, 건강한 잎장들. 요런 잎으로 잎꽂이를 하면 훨씬 더 나오는 성장 속도도 빠르고 굉장히 건강하고 더 예쁜 아이들이 또 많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잎꽂이를 하실 때 이렇게 맨 밑에 있는 잎장들 말고, 자 보세요. 막 요렇게, 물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뭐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아이들이어서 사실 밑에 있는 이런 잎장을 떼어도 아마 잘 나오긴 할 텐데, 그래도 잎꽂이를 좀 맘먹고 다 성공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좀 중간 정도, 예, 중간 정도에 있는 이런 잎을 떼어서 잎꽂이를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, 네, 잎꽂이 성공률을 또 높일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이렇게 잎꽂이가 또 잘 되는 아이들, 또 잎꽂이가 잘 되는 또 다육이들의 좀 특성을 한번, 네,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잎꽂이는 다육생활에 있어서 참 기쁨을 주는, 네, 번식 방법 중에 하나이지요. 빼꼼하게 자구가 올라오는 것부터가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뭐 다육이들은 요거 보세요. 요런 잎장 하나가 그냥 하나의 씨앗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게, 네, 하나의 씨앗입니다. 여기 이제 잎장이 떼어지는 이 부분이 생장점이 살아있어요. 생장을 할 수 있는, 네, 생명의 그 근원이 여기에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잎장이 떼어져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여기에서 새로운 자구를 얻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, 네, 여러분들도 일부러라도 이렇게 잎꽂이 해보시면 또 번식하는데 아주 재미가 있을 듯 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, 네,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들, 네, 특징을 살펴봤습니다. 6시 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렇게 잎꽂이 해가지고 바글바글 올라오는 예쁜 모습들도 이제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 지금 이제 상토에 덮여 있지만, 이제 조만간에 더 쑥 하고, 네, 잎꽂이 했던 아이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상토를 제가 덮어놔서 그러는데요. 요 안에 이 청옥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숨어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귀엽죠? 네, <laughs> 여기도 있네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.